자, 안녕하십니까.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. 또 오늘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정말 재밌는 부부분께서 저희 마이드림카에 방문을 해주셨습니다. 남편분께서 저희 마이드림카 영상을 꽤 오래 보셨고 또 여러 업체를 많이 비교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또 수원의 대형 유튜브 업체를 또 방문하셨는데 생각보다 응대하는 방법이라든가 영상에서 봤던 방식과 너무 다르게 대처를 해서 너무 많이 실망을 하셨고 또 아내분과 함께 동행을 하셨는데 아내분 또한 너무 실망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아내분도 유튜브 업체를 믿지 못하겠다 이런 입장이 정말 컸는데요. 저희 마이드림카를 통해서 오늘 또 차량 구매까지 완벽하게 또 도와드렸습니다. 아내분께서 말씀하신 건, 아, 나는 유튜브 업체를 모른다, 관심도 없다, 그리고 차를 보지 않은 이상에는 구매할 마음이 없다 라고 하신 만큼 처음에는 너무 깐깐하게 다가오셨는데요. 통화상이랑 또 직접 만나뵌 거랑 또 깐깐함은 아니고 너무 좋으신 분이었습니다. 기존에 이제 업체들에 대한 불신과 실망이 컸는데요. 의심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나신 우리 고객님입니다. 신용점수 또한 좋습니다. 거의 팔백구십 점대가 나오기 때문에 일 등급과 이 등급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분입니다. 정말 신용이 너무 좋으신 분들, 그리고 직업군도 탄탄하신 분들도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아, 저 김 대표가 너무 열심히 한다, 이게 너무 보기 좋다라고 하셔가지고 많이 찾아주시는데요. 오늘 고객님 마지막까지 정말 찐팬이 됐습니다 할 정도로 너무 기분 좋게 구매를 하셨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또한 차량이 너무 아주 예술인 차량으로 출고를 했습니다. 옵션이 빵빵하니까요. 오늘 차량 어떤 차량인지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?